저 오늘 북쿠키님이랑 샤키님이랑 앵무님이랑 많은 분들이랑 대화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콘텐츠 참여하기 잘한 것 같아요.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 이거, 저 이거 본 것 같아요.
저 이 그, 저 보치더락에서 본 것 같은데.
짤 아니야? 맞아, 맞아, 맞아.
얘들아, 좋아요 눌러줘서 고마웠어. 어, 어 여, 여보세요?
로에님 반갑습니다.
어, 아, 안녕하세요.
아유 아유 로에 형이 어서 오게.
안녕하세요.
아유 반갑네 반갑네. 아 반갑네 반갑네.
안녕하세요.
자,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네.
네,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음.
안녕.
와,
팬이에요.
아, 팬이에요.
오늘 뭐
안녕하세요.
키 다들 비슷비슷하게 좀 맞춰주세요.
어, 저희는 잘 맞네요.
아, 거울이었어?
어,
기준을 기준을 어?
거울 있으니까.
기준을 누가 맞춰요?
어, 아, 쪼쪼가 너무 커요.
귀신인가요? 와, 상당하지 않거든요.
아,
로에님도 대단하시거든요.
아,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되잖아.
와, 진짜 너무 예뻐요.
아, 청년이 말이 된다는 소린가?
어, 너무 예뻐요.
네? 아, 감사합니다.
그래 그래 뭐. 음.
어, 너무 아름다우세요.
아 그런 그런 언니
와, 언니 립 멋져요.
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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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언니 혼자 째려보길래 아 저 미친 자는 뭐지? 뭔데?
언니 인스타 있어요?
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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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<laughs> 맞아, 맞아.
근데
예뻐요.
저 인스타 막하네요.
세모님은 그 대화를 어떻게 아시죠?
좋아요.
왜 알아요?
괜찮, 괜찮으시면,
어, 네, 말씀하세요.
뭐야 마물 왜 여기 오는가?
괜찮으시면 친, 친추해도 되나요?
네! 안 돼요.
아니 마물은
안 돼요?
아 마물은
아, 여자 돼버렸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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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귀여워. 아, 약간 곤란하게 했을 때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?
음 아니 메이 형의 어째서 여기 이렇게 혼자 있는가?
아, 진짜 음, 막 놀리고 싶어.
이거 혹시 낯이 많이 가리는 편인가?
그니까요.
어, 잠깐만.
나라가 막단장도 다녀왔었나?
가. 어, 쭈,
어, 뻔해
자
쭈쭈가.
안 걸어다니니까.
잠깐만.
시작!
오, 예!
하였습니다!
가자!
상금 내 거야! 샤키님과 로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와, 와, 저 이거 잘합니다.
자, 두 플레이어 준비되셨나요?
아, 예.
네. 네.
좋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배팅 들어가겠습니다.
턱걸이 뭔가 이거 잘할 것 같은데 원래 또 요정만큼 이것도 잘 싸우는 게 없거든.
어, 야, 너 가깝습니다, 나라님.
나 잘해, 나 잘해.
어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네.
안녕하세요. 만약 저에게 배팅을 해주신다면 제가 완벽하게 이겨서 여러분들에게 승리의 영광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 될 것 같은데.
좋습니다.
아니요. 예.
자, 다음!
제가 반장이 된다면 저 모두에게 햄버거를 돌리겠습니다.
아, 햄버거는 인정해.
아, 저도, 저도 돌릴 수 있어요. 저도 돌릴게요. 저는 콜라까지 드릴게요.
자, 그럼 바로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.
일단 다섯 발이니까 유리하지 않을까?
오케이.
저를 한번 쏴보겠습니다.
상여자.
진짜, 진짜 신이야!
확률 게임.
실탄이 들어있었어요! 실탄이 들어있었어요!
야! 한 번 더 쏴!
자, 지금 묶여있기 때문에 한 번 더.
그렇지! 아,
아, 개 떨린다, 진짜로.
살고 싶다고 말해.
살고 싶어. 살려줄 거예요? 어!
그린벨트.
어림도 없지 지금!
자!
담배 한 대 피고.
담배로 활용하는 아쿠.
너무 흥미진진해. 재밌어요.
좋아요, 좋아요.
아, 아,
자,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요정, 요정이 너무
잘 뺐어, 잘 뺐어.
아,
아,
와.
아니 로에니가
로에님.
어, 뭐야, 나 뭐야?
사점이라고?
로에님.
로엔이 뭐야?
아, 안 되는데.
자, 축하드립니다.
우와. 와, 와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신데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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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야?
메이드, 아, 메이드 온다, 메이드 온다.
어머 어머.
와, 뭐야, 어?
아니 뭐야 어머 어머 흉측해.
메이드 온다.
어머 어머 뭐야 아니 뭐야 아니 걸어오는 거 어머.
자, 그대로 어서 오게. 음.
아!
아니 뭐.
어.
너무 야해요.
어떻게 뭐 주문하겠는가?
아니 걸어오는 거 샷.
어,
자, 이라샤이 마세. 자, 일단
어.
어, 너무 야해요.
오늘 컨텐츠 나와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뭐야?
저 이런 거 좋아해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아요.
이, 이, 이대로, 이대로 마무리해도 되나? 나랑 차 타고 싶은 사람 선착순 세 명.
헐 저요.
우와, 나.
아싸 로엔이랑 복귀.
그거.
아싸 미소녀들이랑 탄다.
우와.
나 너무 설 설렌다.
태우고 가!
그랬는데?
<laughs>
자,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 좀 어떠셨어요?
어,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
완전 재밌었죠.
다행입니다, 다행입니다.
머리띠도 너무 예쁘시고 저 남자가 메이드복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.
로엔이 뭐라고요?
일이 저를 때리고 있어요.
에?
아, 이제 드라이브 한다는 느낌으로 가요. 드, 드라이브. 어.
아, 네, 로엔님
룰루룰루루.
네.
뭐라고?
로에님 뭐라고 하셨어요?
저 오늘 부쿠키님이랑 샤키님이랑 앵보님이랑 많은 분들이랑 대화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콘텐츠 참여하기 잘한 것 같아요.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 이 그 저 보치더락에서 본 것 같은데.
저 이거, 저 이거 본 것 같아요. 짤 아니야?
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기억해요.
저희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요.
자, 나 찍고 싶다.
미쳐버리겠네 이거.
나오세요.
저, 저, 저요!
님선?
저요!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님선?
아!
자, 어떻게 찍어드릴까? 오케이, 달빛과 함께 찍어드릴게요.
네!
자, 이제 살짝 아래 보시고, 카메라 쪽 보고, 오케이!
예. 네. 어, 감사합니다.
와, 이쁘다.
사, 사진, 사진, 사진 가져가, 사진 가져가.
아유. 와!
어, 로엔님 사진 봐봐요.
저 뭐야? 진짜 뭐야?
이거 보세요.
헐, 진짜 잘 나왔다.
아이, 아이, 왜 이러세요?
우와.
이렇게, 이렇게 나니까 너무 예쁘다.
<laughs>
아니 어떻게 따, 타이밍 맞춰서 폭죽도 터졌어요.
예.
진짜 잘 나오셨는데?
아이, 감사해요.
우리 저쪽, 저쪽으로 가야 돼, 저쪽.
정말.
여기 따라가야 돼, 여기.
아, 여긴가?
아, 저기도 뭐가 있네요.
아, 그런가?
세아님 앞장서 주세요.
이게 인싸인가 봐.
아, 뭐 간편이지 뭐.
아, 로, 로엔님.
네.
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
아, 저도요.
아, 뭐 간편이지 뭐.
<laughs> 저희 자주 뵈어요.
오늘
<laughs> 아, 아니.
가세요.
언제 한번 밥 한 끼 먹자급 아니죠?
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 가야지.
어.
자기 피알 뭐야?
아니죠? 진짜 자주 보는 거죠?
그럼요. 저는 자주 봤어요.
지, 지, 지,
그리고 실제로도. 샤키님.
네?
예?
네?
저기 대화 재밌다.
다들 사라지고.
어. <laughs> 아, 나 완전 찐따 같았어. 나 샤키님이 나랑 놀아주고 너무 고마워. 아니, 진짜 너무 고마워. 그리고 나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 너무, 너무 말을 못했어. 근데 너무 좋았어. 얘들아, 아, 진짜 보는데 답답했으면 미안해. 아, 너무 찐따 같아.